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까지 이어질 전망인데요. 자세한 강수량 살펴보시면 내일까지 영동 남부와 경남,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10에서 40mm 정도가 내리겠고요. 그 외 지역에는 5에서 20mm 정도가 내리겠습니다. 전국에는 강한 바람도 불겠으니까요. 안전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강원 지역에는 대설특보 발효 중인 가운데 강원 산지 많은 곳으로는 내일까지 20cm가 넘는 많은 눈이 예보돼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 해주셔야겠고요. 빙판길과 도로 미끄러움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평년과 비슷합니다. 서울 낮 13도, 대전 12도, 광주 14도 보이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4도, 낮 기온 12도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포천 낮 기온 14도, 경기 동부 지역 남양주 14도를 보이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도 14도 안팎 예상됩니다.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으로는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모레에는 다시 기온이 오르겠고요. 목요일에는 전국 곳곳에 비 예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